안녕하십니까. 서부 삼동 와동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이기환 의원입니다. 먼저 시정질문의 기회를 주신 김동주 의장님과 김정택 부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일선에서 코로나십구 방역과 안산 시민경제 회복을 위해 애쓰고 계시는 윤화섭 시장님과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선부동 와동 주변의 교통, 도로 등 도시 기반시설의 문제점을 제기하고 이에 대한 해결 방안을 공유하는 자리가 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 번째, 영동고속도로 안산휴게소 개선 방안에 대하여 시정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전광판 사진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선부동 삼 다시 일 번지에는 안산시 관내 최초로 영동고속도로 안산휴게소가 공사 중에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휴게소 위치는 주택가 밀집지역으로 들어서는 화정 팔 교 인근 지역입니다. 이 지역의 휴게소 설치, 설치와 함께 일반 도로로 바로 지-, 진출입할 수 있는 하이패스 톨게이트가 설치된다면 화정천을 중심으로 동서로 위치한 와동과 선부동의 주민들은 고속도로 이용이 훨씬 편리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 안산 아이씨를 이용할 경우 구 킬로미터, 서안산 아이씨를 이용할 경우 칠 킬로미터의 추가 이동거리를 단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동거리 단축은 물론 당초 안산 아이씨와 서안산 아이씨의 교통량 분산 효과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시장님께서는 한국도로공사와 적극적인 협의를 통하여 시예산이 추가로 투입되더라도 안산휴게소 인근의 톨게이트 설치가 동시에 이루어질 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와동 운전면허 시험장에 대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 먼저 와동 운전면허 시험장 주변을 드론으로 보시겠습니다. 이천 년 일월 와동 운전면허 시험장이 유치될 당시에는 주변 지역 경제에 다소 도움이 되었으나 지금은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넓은 땅을 차지하고 있어 지역 발전에 저해가 되는 실-, 시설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와동이 외곽 지역이었다면 지금은 신도시, 새로운 신도시 장상지구와 인접하게 되어 와동은 새로운 변화를 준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와동이 새로운 인구 유입과 삶의 질을 높이는 차원에서 면허시험장을 안산의 더 외곽 지역으로 대체 부지를 마련해 옮기는 것이 와동 지역 주민들의 삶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면허시험장 부지는 경찰청 소유이며 부지 이전을 위해서는 기관 간 협의가 필요하겠지만 긴밀한 협의를 통해 이설 방안에 대하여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의원이 제안하고자 하는 사항은 운전면허 시험장을 현재 추진 중인 대형 화물차 공영차고지 대상 부지 인근으로 동시에 이전하여 교통 관련 시설을 연계하여 배치하는 방안입니다. 이에 대해 시장님 생각은 어떠하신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와동 지역 순환로 연결에 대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 먼저 와동공원 주변을 드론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와동 지역을, 와동 지역은 조성 당시부터 순환로와 바로 연결되지 않고 와동공원을 경, 경계로 단절된 상태로 도시계획이 이루어졌습니다. 선부 삼동은 동일한 지형이지만 순환로와 직접 연결이 되어 주택가에서 시외곽도로인 순환로와 접근성이 양호합니다. 그러나 와동에서는 주택지역과 순환로가 단절된 상태이기 때문에 직접 차를 운전하거나 걸어보시면 도로 이용이 얼마나 불편한지 잘 알 수 있습니다. 동일한 지역 여건을 가진 인접한 지역과 교통 여건의 동일성, 동일성 확보하기 위하여 이 지역 교통량을 분산시키는 효과를 위하여 도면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와동 칠십팔, 칠 번지 근린공원을 관통하는 도로 개선을 제안합니다. 이에 대해 시장님 생각은 어떠하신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항아리 고개 주변의 순환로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드론을 올려주십시오. 우리 안산은 대부도를 제외한 기존 도시는 개발할 수 있는 곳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삼 기 신도시 장상지구, 신길지구 뿐입니다. 지도에서 보시면 장상지구와 신길지구, 신길지구 지역을 연결하는 순환 외곽도로상에 일명 항아리고개라 불리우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꽃빛공원 삼거리에서 광덕고등학교 가는 방향에 급격한 경사와 회전 반경을 가진 도로로 설치되어 있어 교통사고 발생 위험이 항상 우려되는 상태입니다. 도로의 직선화가 어렵다면 항아리고개 구간만이라도 최소한의 구분도로가 위험하지 않는 범위에서 공사가 우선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시장님 생각은 어떠하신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정 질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환경교통국장 김종철입니다. 이기환 의원님께서 첫 번째로 질문하신 영동고속도로 안산휴게소의 하이패스 톨게이트 설치 방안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주민 불편사항에 대한 애정어린 관심과 와동지역 교통난 해결을 위해 제안을 해주신 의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영동고속도로 안산휴게소 하이패스 아이씨 설치 등 개선 방안에 대하여는 수회의 공문 협조와 한국도로공사 방문 등을 통하여 협의한 바 설치 요구 기관인 우리시에서 하이패스 아이씨 안산 설치 타당성 조사 용역을 추진하여 설치 위치, 기하 구조, 교통 영향 등 타당성 확보 시 관련 절차에 따라 사업 추진이 가능하다는 한국도로공사의 의견이 있어 타당성 조사 용역 추진 계획을 수립한 바 있습니다. 다만 안산휴게소 설치에 따른 환경오염이나 시민들의 편의성 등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함에 따라 하이패스 톨게이트 전용 진출입로 개설에 대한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한 후 결과에 따라 추진 방안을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질문하신 와동 운전면허시험장 이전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대형 화물차 공영 차고지는 주거 밀집 지역과 도로변에 화물자동차를 불법으로 주차하여 주거 환경을 악화시키는 것을 방지하고자 하는 사업으로 현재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 보완 절차 중으로 심의가 완료되면 도시관리계획 고시 후 공영 차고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와동 면허시험장은 경찰청 소관 오만 삼천칠백오십사 평방미터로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경기지방경찰청에서 개장하여 현재까지 경찰청 산하 준정부 기관인 도로교통공단이 관리 운영 중이며 부속 건물로 와동파출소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운전면허 시험장 이전에 대해서는 관련 기관과의 협의는 물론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종합하여 장기적으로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질문하신 와동 지역 순환로 연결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와동 칠팔칠 번지 근린공원을 통과하여 순환로를 연결하는 도로는 지역 주민들로부터 여러 번 개설 요구가 있었던 사항으로 도로법 제육 조에 따라 오 년마다 수립되는 도로건설 관리계획에서 검토 결과 첨두시간 교통량 미미, 교차로 서비스 수준 양호, 주변 도로 교통소통 양호, 우회 교통량이 미미한 수준으로 검토됨에 따라 현 시점에서 도로 개설에 시급성이 있는 것은 아니나 향후 천년가 리더스카이 아파트 입주 등 주변 여건을 고려하고 교통량을 와동 행정복지센터 교통선까지 포함하여 신축적으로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네 번째, 항아리 고개 주변 순환로 개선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월피동 광덕고등학교 앞을 통과하는 대로 이 다시 십사 호선 항아리 고개 구간은 왕복 사 차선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종단 경사가 약 팔 퍼센트이고 곡선 반경 사십오 미터로 형성되어 교통안전상 불리한 도로 구조로서 선형 개량이 필요한 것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항아리 고개 교통사고 분석 결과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총 아홉 건의 교통사고가 발생하였으나 사고 원인은 과속에 의한 안전운행 불이행이었으며 사망사고는 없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겨울철 빙판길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이천십구 년도에 사업비 일억 사천팔백만 원을 투자하여 자동 염수 살포 장치를 설치한 바 있으며 지속적으로 교통시설 개선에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다만 도로 구조 개선에 소요되는 사업비는 코로나십구에 따른 긴축 재정으로 현재의 재정 여건상 백팔억 원의 예산 확보에 어려움이 있어 점진적으로 개선되도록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으로 이기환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사항에 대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기환 의원입니다. 어, 방금 답변해 주신 예, 국장님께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본의원이 생각하기에는 어, 미미한 답변입니다. 그래서 다시 재차 질문 드리고자 합니다. 안산휴게소가 아, 지금 한참 공사 중에 있습니다. 공사 중에 있는데 공사가 마무리되고 나면 다시 그곳을 파헤집고 어, 공사가 어려울 것입니다. 지금 공사 중에 있기 때문에 공사할 때 같이 맞춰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어, 타당성 용역을 한 이후에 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 본의원이 듣기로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는 그런 그 두루 뭉실한, 뭉술한 그런 답변인 것 같아서 본의원은 반드시 하이패스를 설치한다 이렇게 느낍니다. 우리 안산시가 최초로 하는 게 아니고 다른 도시도 가보면 휴게소에서 하이패스 빠져나간 곳이 있습니다. 꼭 적극적으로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답변을 듣고 싶습니다. 다음 면허시험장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재질문하겠습니다. 와동 면허시험장 이전에 대해서는 우리 시 인구 감소 등 유입에 관한 대책을 세운다면 삼 기 신도시가 생기는 장상지구와 가까운 도로망이 확충되어 있는 면허시험장과 주변 농지를 포함한 공동주택 건설이 적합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도시인구정책과 도시발전을 위해서 반드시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한 와동 칠십팔, 칠 번지 근린공원 도로 개설에 대해서 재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교통량 여건을 보면 미미하다고 했는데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의원님과 공직자 여러분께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그 도로가 막혀 있습니다. 막혀서 불편하게 돌아가는데 어떤 교통, 교통량이 많겠습니까? 당연히 막혀 있기 때문에 교통량은 미미합니다. 관통이 돼야만이 지역이 발전하고 교통량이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칠십팔, 칠 번지 근린공원 도로 개설도 주장합니다. 본의원이 어떤 주민들의 서명을 받으라면 몇만 장 더 받아오겠습니다. 그걸 꼭 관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질문한 거에 대해서 다시 재질문하겠습니다. 항아리 고개 주변 순환로 개선, 많은 시민들이 항아리 고개를 다닙니다. 안산시에 이삼십 년 살았다면 항아리 고개를 한 번쯤은 다 지나가셨을 겁니다. 급경사입니다. 일반 도로 육십 킬로미터 주행이라면 거기는 이분의 일도 속도를 낼 수가 없습니다. 너무 굽은 도로에 경사면이 심하고, 물론 교통사고가 전체 오 년 동안 아홉 건 나왔다고 답변을 들었습니다만 대형 사고가 나야 그때 가서 하시겠습니까? 우리 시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 삼십 년이 넘도록 항아리 고개 급, 급경사 제대로 개선을 못하고서 삼십 년 동안 우리 시가 발전했다고 할 수 있습니까? 우리 집행부 좀 반성해야 합니다. 꼭 여기에 대해 다시 제 답변을 듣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그 안, 첫 번째로 그 안산 아이씨 휴게소 검토 문제입니다. 저희가 그 물론 지금 공사가 진행되고 있지만 저희 시 입장에서 아이씨가 생김으로 인해서 결코 시민들한테 좋은 부분이 어떤 것이냐, 또 과연 환경적으로 또 조-, 나쁜 점은 없는가, 이런 여러 부분들을 저희가 검토를 한 겁니다. 따라서 이 부분들이 공사가 끝나기 전까지 저희가 협의를 더 한번 해서 주민 의견도 듣고 해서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그 면허 시험장 이전 문제는 저희가 그 경찰청하고 이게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솔직히 협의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저희가 주민들이 지역경제도 활성화시키고 혼잡도를 갖다 좀 감소시키기 위해서라면 저희가 그 관련 기관과 협조를 통해서 그 결과를 갖다 의원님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동 지역 순환로 같은 경우는 지금 직선도로로 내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그렇게 되면 또 녹지를 또 훼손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또 있습니다. 우리 시가 녹색 도시를 또 표방하고 있고 그 자연 보존에 대한 필요성도 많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 속도를 지금 저희 도로 전도로도 그렇지만 시속 거의 오십 킬로미터로 전부 다 지금 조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녹지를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좀 운전자들이 편하게 이렇게 다닐 수 있도록 교통시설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그 와동 지역 그 녹지 부분도 조금 맥락이 같습니다. 그 지역을 저희가 일단 계획을 입안하기 전에 검토를 해봤는데 아까 좀 제가 여러 가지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이 좀 나타났던 거죠. 근데 현재 상태에서는 교통량이 그렇게 주민들이 굉장히 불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혼잡한 건 아니다. 다만 천년가 리더스 아파트가 지금 입주하고 있고 또 그 앞에 교통섬 쪽이 교통량이 좀 늘어날 걸 대비해서 저희가 그 시설 부분에 대해서는 개선하도록 검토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